안녕하세요, 더딘입니다. 오늘은 ADHD인 제가 인간같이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래너 setup을 보여드릴게요. 제 또래는 지금 취준 고민, 커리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는 기본적인 삶의 루틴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이 됩니다. 그래도 제가 7년 동안 기록 생활을 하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은 후에 루틴을 점점 잡게 도와주는 생산성을 높이는 플래너 setup을 찾았습니다. 진짜 저의 인생의 고난과 눈물이 담겨있는 팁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다이어리는 일본의 플로터 다이어리인데요. 가죽 다이어리를 좋아해서 직구했습니다. 다빈치 로로마, 파일로팩스 같은 다이어리도 있는데 이 플로터 다이어리는 180도로 쫙 펼쳐지고 링 크기가 작아 평상시에 필기할 때 다른 ring binder보다 편합니다. 그리고 ring binder를 쓰면 망치면 그냥 속지를 빼면 돼서 제 마음대로 재조립하고 많은 시도를 할 수 있어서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첫 장에는 수면 tracker가 나오는데요. 밤에 작업하다가 아, 좀만 쉬다가 작업해야지 하고 잠깐 누웠다가 불 켜고 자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무슨 뱀파이어도 아니고 불 끄고 인간같이 자도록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건 집안일 가이드인데요. 집안일이 너무 힘드신 분들 있으신가요? 전데요. 자취를 하고 있는데 해도 해도 맨날 집안일이 쌓입니다. 근데 뭘 어디서부터 해야 하나 막막한 감정이 늘 있어요. 그래서 아예 집안일들을 구역별로 기본 세팅값을 만들어놨어요. 오늘은 이 구역, 이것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정하니까 집안일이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집안일 이외에도 루틴이 잘 안 잡혀있는 분들은 이렇게 초기 세팅값을 설정해두는 게 진짜 중요해요. 사고싶다 페이지 적어두고 3일 동안 고민하라고 세팅했고요. 뒤에는 결국 산 것들을 그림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Bullet journal에서 많이 쓰이는 퓨처로그인데요. 미래 일정들을 여기 적어두고 나중에 weekly to-do로 옮기면 돼서 편합니다. 이 weekly에는 고정된 스케줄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게 표시했어요. 그래서 남는 시간에 언제 시간을 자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편합니다. 이것은 제일 중요한 페이지인데요. ADHD는 보상이 필요합니다. 어렸을 때 칭찬 스티커 많이 붙이잖아요. 그 개념인데요. 일주일 동안 해야 할 일들을 정해두고 간단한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일을 마치면 그 그림 칸에 색칠을 해주면 됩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진짜 효과가 좋아요. ADHD는 뇌 도파민이 부족해서 놀랍게도 이런 걸로 동기를 많이 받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저축 챌린지를 했을 때 색칠하는 보상 시스템을 설정해두니까 제 평생 그렇게 많은 금액의 저축 챌린지를 성공한 게 처음이었어요. 거기에서 착안해서 해야 할 일들을 하기 싫은 게 아니라 게임 퀘스트같이 느껴지도록 세팅했습니다. 옆에는 daily to-do list인데요. 어떤 플래너들은 칸이 되게 좁잖아요. 그래서 미팅, 과제 이런 중요한 일 몇 가지만 쓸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저는 그게 효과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하루의 모든 것들을 쫙 쓰는 게 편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일기 쓰고 산책하고 밥 먹고 집안일 설거지 빨래 뭐 하고 또 작업 뭐 하고 저거 하고 이걸 쫙 다 쓴 겁니다. 저는 이제 하루 루틴을 바로 잡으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이런 세세한 것까지 쓰고 체크해야지 중간에 길을 잃지 않아요. 이거 안 쓰면은 중요한 일 이따가 저녁에 해야지 하면서 하루 종일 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지만 5분이면 다 씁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할 일이 너무 많이 엉키면 그냥 빈 종이에 쫙 써보세요. 이걸 brain dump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구분해보세요. 이 구분 작업이 중요한데요. 중요하고 해야 할 일, 재밌고 생산적인 일, 재밌기만 한 일. 여기서 재밌고 생산적인 일은 취미활동인데요. 자신이 좋아하고 힐링하는데 하면 뿌듯한 거이면 좋습니다. 저에겐 다꾸, 카메라로 사진 찍기, 블로그 쓰기, 유튜브 이런 거입니다. 그리고 재밌기만 한 일은 포근한 침대에서 유튜브 보는 거. 이걸 평생 아예 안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보상 개념으로 짧게 넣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to-do list와 weekly to-do를 짤 때 중요하고 해야 할 일들을 먼저 배치해두고 힐링과 생산성을 잡는 취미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걸 다 하면 보상으로 누워서 유튜브를 보는 거예요. 이 속지는 제가 직접 재단한 속지인데요. 제가 만년필 쓰는 걸 좋아해서 만년필 필감이 잘 살아나는 A5 loose sheet를 그냥 반으로 냅다 잘라서 타공해줬습니다. 그래서 A6 사이즈고요. 시중에 쓰이는 A6 60 다이어리 사이즈와는 약간 달라요. 이건 제가 쓰는 데일리 일기장인데요. 파슬리 상점의 A6 personal 사이즈입니다. 비교해보면 직접 재단한 속지가 가로가 살짝 넓고 세로가 짧습니다. 이렇게 저의 ADHD 특화 플래너를 소개를 했는데요. ADHD를 가지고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열심히 살고자 의지를 다진 모든 분들 다 같이 잘 살아봅시다. 화이팅이에요.